야, 나 학교 가기 너무 싫다.
괜찮아, 우리가 있잖아. 안녕하세요. 공간에 공감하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를 하고 또 같이 이렇게 어울리고 소통하고 교류하고 그런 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팀을 꾸려서 하는 것에 일단 1차적으로 매력을 느꼈고요. 아까 면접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시작한 계기가, 이 주제를 선정한 계기가 학교 교생 실습을 나갔을 때 그런 문제점이나 한계점을 많이 느껴가지고 사실상 저희가 예비 교사로서 나가야 할 현장인데 그것이 너무 열악하니까 그런 저희가 미래에 나갈 현장을 조금 바꾸고자 하는 취지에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뭔가 교사가 되었을 때도 경험이 많은 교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공부 열심히 해서 임용 합격해서 그냥 바로 수업하는 교사가 아니라 선생님 있잖아 옛날에 이랬는데 너네 이렇게 이런 교사가 되었으면 그런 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는 것이 제일 기대가 되고, 그냥 같이 팀원들이랑 낯선 곳에 가서 목표를 가지고 막 열심히 막 땀 흘려 가면서 여권 잃어버리면 막 이렇게 걱정도 하고 <laughs> 이런 소소한 즐거움도 친구들과 하는 것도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헬레루프 스콜레라는 학교를 방문해서 그 학교의 특징은 교실이 없는 학교인데 저희의 아마추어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서 이제 정말 사소하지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영상을 촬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결과를 정리를 해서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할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